자, 어, 요번 시간에는 중앙 집권적 국가 성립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쌤과 같이. 자, 한번 볼게요. 자, 중앙 집권적 국가 영역의 국가 성립에 보면 일단은 부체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체제에서 중앙 집권적 영역 국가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요. 자, 부체제는 자치적 성격이 굉장히 강한 집단입니다. 그래서 자체적으로 법도 만들 수 있고 세금도 거둘 수 있는, 그래서 왕의 통치가 어, 미약한 집단을 우리가 이제 부체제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강력한 부의 지배자가 왕이 되어 대외 교섭과 군사활동을 주도했다. 그러면 강력한, 가장 강한 부의 지배자가 바뀐다면 왕도 바뀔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신라의 어, 박, 석, 김이 교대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요거는 가장 강한 부가 바뀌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다음 중요한 일은 각 부의 대표가 협의하에 결정한다. 이게 보통 말하는 귀족회입니다. 귀족회. 좀 이따 할 거예요. 귀족회. 그리고 왕, 하, 그 왕권이 강화되면서 각 부의 독자성이 약화된다. 그러니까 독자적으로 거두, 만들던 법, 독자적으로 거두는 세금 이런 게 약화되고 행정적 성격이 강해진다는 건 중앙에서 만든 법의 통치, 그리고 중앙에서 거둬가는 세금의 양이 많아진다는 걸 말하는 거겠죠. 자, 성장은 보면요, 왕권, 왕위 세습이 형제 상속에서 부자 상속으로 갑니다. 어, 왜 형제 상속을 했냐 하면 과거에 연장자가 왕이 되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어, 연장자가 형 다음엔 동생이니까 했죠. 근데 문제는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왕위 기간이 짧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왕권을 안정시킬 기간이 짧은 거죠. 그게 이제 부자 상속으로 바뀌게 되고요. 요걸 통해 왕권 강화되고 활발한 정복 활동을 통해서 대외 평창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렇게 돼서 새롭게 얻어진 땅은 왕의 통치가 임하는 땅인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왕권 강화 이용이 되는 거죠. 그럼 요런 이제 초반에 이제 중앙 집권 영역 가기 위해서 왕권을 강화했던 왕들이 누구냐? 고구려 같은 경우에 태조왕, 일 세기 후반에서 이 세기, 고구려하고 백제 사이가 백 년, 백제하고 신라 사이가 백 년 정도 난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고구려는 옥저를 복속하고 요동 지역에 진출을 확보합니다. 옥저하고 요동은 완전 반대 지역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계루부 곡씨가 왕위 세습 기반을 마련합니다. 자, 백제 고이왕은 한강 유역을 확보하고요. 중앙황제 관등을 정비했어요. 관등 정비가 뭐냐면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이런 식으로 쭉 순서를 세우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더 높은 순서에 쓰기 위해서 왕에게 어떻게 보면 눈치를 보기도 하고, 또 왜 내가 오 등이야? 왜 내가 삼 등이야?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기들이 더 높은 등급을 가지고 노력하고, 그 과정에서 이제 왕권이 강화되는 부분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신라는 내물왕이 사 세기 후반, 여기도 백 년 정도 차이 나는데, 요때 이제 왕, 김씨 왕위 세습이 확립이 되고 이사금이라는 표현에서 마립간을 표현합니다. 이사금이라는 표현은 이빨이 많다는 뜻이어서 연장자예요. 근데 이사금은 대수장이라는, 그러니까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진 자라는 정치적 의미가 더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더 강한 왕권이고, 이때 또 이제 광개토 대왕이 도움을 받습니다. 요건 쌤이 오 세기, 사 세기, 오 세기 요때 얘기를 할 테니까 그때 가서 이야기를 하고요. 광개토 도움을 받아서 왜구의 침략을 격퇴하고, 근데 곧 증거가 되는 게 경주에서 발견된 호우면 그릇입니다. 자, 그럼 통치체제 정비로 한번 가봅시다. 어이구. 자, 통치체제 정비로 가면요. 어, 왕권이 계속 강화됩니다. 그래서 왕위 세습이 확립이 되고요. 각 부의 독자성도 약해지고 행정적 성격으로 전환이 되고요. 이제 체제 정비로 가는데 각 부의 지배 세력이 왕권에 복속된 중앙 귀족화 된다 돼 있죠. 그러니까 독자적인 세력을 갖고 있다가 이제 왕에게 위탁해서 자기 세력을 확보해야 되는, 기, 기존에는 혼자만의 세력 부체제만 가지고도 본인의 세력이 확보가 되었는데, 본인의 힘을 발휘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왕에게 위탁해야지만 본인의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관제와 관등, 거기에 따른 옷 색깔까지 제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초기 부대표들의 회의체들이 이제는 귀족 중심의 엄격 회의대로, 어, 부대표들로 회의체를 구성하고 귀족 중심의 엄격한 신분제도를 마련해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것도 있는 거예요. 왕이 귀족의 권한을 어느 정도 인정함고 귀족도 왕의 권한을 어느 정도 상호 인정하면서 밑에 있는 피지배층으로부터 자신들의 권위를 어느 정도 인정받는 이런 부분도 있는 거예요. 어, 요 수업 시간에 한 번 더 얘기해 줄 건데, 왕이 귀족을 인정해주고 귀족이 왕을 인정하면서 자기들끼리 인정을 해줌으로써 피지배층으로부터 인정받는 부분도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제가회의가 있어요. 그 관등호는 대대를 위하여 십여 관등이 있었고요. 백제 같은 경우에는 정사암 회의가 있었고, 여기서 이제 제사장을 선출했고요. 그 육자평 십육 관등이었고요. 신라 같은 경우에는 화백회의가 있었고요. 만장일치로 결정을 했고, 이별찬 이후에 십칠 관등인데, 요건 골품제하고 연관되어 있습니다. 골품제.
골품제하고 연관이 있다. 자, 그 다음 지방제도 정비로 가보면요. 주요 지역의 지방관을 파견합니다. 그래서 가서 뭐 하는 거예요? 왕의 법을 또 통치하고 왕에게 거둘, 왕에게 드릴 세금을 거두는 거죠. 근데 이 지방관은 군사 지휘도 겸했고요. 지방행정조직이 군사적 성격을 강하게 띠게 됩니다. 그 다음 이 번, 말단 행정구역은 토착 세력이 실무를 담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지역에 지방관이 파견되는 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조선이에요. 그러니까 조선이 가기 전까지는 어, 다 파견된 게 아니라 지역의 중앙에만 지방관이 파견되고 이걸 통해서 주변의 지역들을 통치한 겁니다. 그 다음에 활발한 정복 활동할 때 했죠. 이렇게 되면 왕의 땅이 넓어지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왕권이 강화되는 형태로 가게 되고요. 두 번째는 율령을 반포함. 요건 왕의 법이에요. 왕의 법. 그래서 아까 지방마다 있는 법이 아니라 왕의 법에 의해서 왕의 통치가 임하는 거죠. 그리고 특히 형법. 그러니까 왕이 봤을 때 잘못한 게 잘못된 거라는 거야. 어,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불교 공인인데, 불교 공인은 수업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어, 대체로 신하 그 귀족들이 신의 자손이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근데 불교에서는 신보다 부처님이 더 높은 단계예요. 그래서 왕은 부처하고 같다. 이게 왕즉불입니다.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왕을 보호하는, 옛날 왕이 나라니까 호국 불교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왕권을 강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보다 급이 다르다. 나는 너보다 위급이고, 그리고 나를 보호하는 호국 불교를 발표함으로 인해서 왕권이 더 강화되는 거죠. 그래서 왕 중심의 지배를 올리게 되고, 어, 국가의 구성원들이 이제 정신을 통호, 통합하는 도모하게 됩니다. 아, 이 불교 공인 시기하고 율령 공인 시기를 보면 고구려는 소수림왕 때, 신라는 법흥왕 때요. 백제는 고이왕 때 되지 않았을까, 율령이 반포되지 않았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뭐 불교는 침류왕 때 <laughs> 반포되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예. 음, 조금 어려운데요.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운데, 결국 이 부체제에서 중앙 집권으로 가는 데 있어서 네 가지 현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부자상속, 두 번째가 정복활동, 세 번째가 율령반포, 네 번째가 불교수용. 요걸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